바울에게 배우는 인간관계. 일천묵상 100 배재성 선교사님 설교 2026년 1월 3일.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동네 친구는 세운상가에 취직했습니다. 일본에서 수입한 제품을 취급하는 회사였습니다. 군대에 간 그 친구가 첫 휴가를 나왔을 때 가장 먼저 한 일은 회사로 출근하는 일이었습니다. 휴가 기간 동안 출근해서 일을 해주었습니다. 회사 사장님의 입장에서 보면 얼마나 좋은 일이었겠습니까? 그 친구를 인정하고 좋아할 수밖에 없었으리라 생각됩니다. 성공하려면 대인관계가 좋아야 해. 그때 그가 내게 한 말입니다. 대인관계가 무엇인지도 잘 몰랐던 나에게는 의아한 조언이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 군대에서 휴가 나와 한 행동을 조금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첫 휴가를 큐티 세미나에 가는 데 썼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우리의 첫 휴가 행선지는 각자의 관심사와 무게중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그 친구는 제대 후 그 회사에서 인정받고 나름 성공했다고 들었습니다. 이제 연락이 끊긴 지 오래지만 그의 말이 틀리지 않았다는 것은 인정합니다. 관계는 정말 중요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곳이다 보니 서로 다른 생각과 목표와 마음이 충돌하며 갈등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교회를 떠나는 이도 있고 좋은 일도 안 좋은 일도 들리게 됩니다. 예수님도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며 관계의 중요성을 말씀하셨습니다. 십계명 역시 관계의 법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부모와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그렇다면 바울의 대인관계는 어떠했을까요? 1. 바울의 애끈한 관계를 가졌습니다. 서신서를 읽으며 나는 바울과 그 주변 사람들 사이에 흐르는 애끈한 관계를 느꼈습니다. 애절하면서도 끈끈한 그 관계를 여러 서신서를 통해 보여주었습니다. 빌레몬에게 보낸 오네시모 편지에서, 빌립보 교회에 전한 에바브로디도 소식에서 그 모습이 선명히 드러납니다. 바울을 향한 그들의 헌신도 크지만 바울이 그들을 바라보는 시선 또한 뜨겁습니다. 형제, 동역자, 함께 군사된 자라는 표현 속에는 서로를 향해 목숨까지 내놓을 수 있는 관계가 담겨 있습니다. 복음을 위해 목숨을 건 바울을 돕는 사람들과 교회들의 모습은 아름답습니다. 서로를 향한 수고와 헌신 속에서 그들은 함께 성장했고 하나님의 일을 확장해 나갔습니다. 지난주 인도네시아 선교사님의 설교를 들으며 나는 그 안에서도 바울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와 바울, 그를 돕는 현지 사역자들과 단기 선교팀, 빌립보 교회가 바울의 생활비를 헌금했듯이 선교사를 후원하는 여러 교회들, 그리고 뒤에서 열심히 중보기도하는 이들. 살아가는 시대는 다르지만 똑같은 패턴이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바울과 선교사님의 삶이 부럽기도 했습니다. 물론 그 안에 있는 힘겨움과 고통과 안타까움을 잘 모르기에 그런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선교사들을 바라보는 저의 인식이 조금은 달라졌습니다. 무관심에서 조금의 관심으로, 그리고 그들이 하는 일이 귀하고 부럽고 아름답다고 느꼈습니다. 애끈한 관계는 그냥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복음이란 키워드로 바울은 주변 사람들과 애절하고 끈끈한 관계를 맺었습니다. 어떻게 그런 관계를 맺을 수 있을까요? 2. 함께 일하는 법을 배우라.
빌립보서를 묵상하며 바울과 에바브로디도 그리고 빌립보 교회 사이에 흐르는 관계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거기서 복음이 만들어내는 아름다운 공동체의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바울은 감옥에 갇힌 몸이었지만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그를 위해 에바브로디도를 보냈고 에바브로디도는 목숨을 아끼지 않고 바울을 섬겼습니다. 바울은 이들을 동역자라 불렀습니다. 이런 관계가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단순히 복음으로 묶인 관계라고만 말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 질문 앞에서 한참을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복음은 시작점이지만 그 관계를 유지하고 깊게 만드는 것은 서로를 향한 수고와 애씀과 관심이라는 것을요. 빌립보 교회는 바울의 선교 초창기부터 물질로, 기도로, 사람을 보내는 것으로 그를 도왔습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깊이 감사했고 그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에바브로디도는 병들었을 때조차 빌립보 교인들이 자신을 염려할까봐 걱정했습니다. 이것이 서로를 향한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묵상하면서 저의 모습은 어떨까 생각해봤습니다. 함께 일하기보다 혼자 일하는 것이 편한 사람, 책임자가 되어 사람들과 엮이는 것을 꺼리는 사람, 같은 목적을 향해 함께 가는 과정에서 관계가 더 깊어질 것을 알면서도 그 불편함을 피하려는 사람, 사람들과의 갈등 관계로 힘들어하는 것보다 차라리 조금 힘들더라도 나 혼자 하는 것이 더 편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일은 함께할 때에 커질 수 있고 더 잘 될 수 있습니다. 은사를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달란트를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각자 잘하는 것으로 함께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가는 것입니다. 동역이란 같은 방향과 목적을 가지고 가지만 그 일을 함에 있어서는 각자의 달란트로 다른 사람의 부족함을 메우고 더 잘 되게 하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나는 나의 한계에 머물려는 생각을 버리고 함께 일하는 법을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이 정말 중요하다면 더욱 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번 묵상을 통해 내게 말씀하십니다. 함께하는 법을 배우라. 일주일 묵상법을 확산시키는 일을 앞두고 나에게도 동역자가, 후원자가, 중보 기도자가 필요합니다. 바울처럼 복음 안에서 당당히 도움을 요청할 줄도 알고 깊이 감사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3. 애끈한 관계의 삼겹줄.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의 관계도 삼겹살이 아니라 삼겹줄이 필요합니다. 동역자와 후원자와 중보자, 이 세 가지 역할을 할 수 있어야 애끈한 관계는 맺어집니다. 삼겹줄의 관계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을 맡기면서 항상 너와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모세에게 그랬고 여호수아에게 그랬고 믿음의 사람들에게 자주 말씀해 주십니다. 함께 일해주시는 동역자이기도 하시지만 세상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후원자가 되어 주십니다. 적절한 때 적절한 방법으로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그리고 중보자가 되어 끊임없이 살피고 기도해 주시는 성령 하나님도 계십니다. 그냥 버려두지 않으시고 삼겹의 모습으로 당신의 백성들과 관계를 맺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바울도 이런 삼겹의 관계를 가졌습니다. 복음을 전한다는 목표로 누군가를 도와주고 도움을 받고 함께 사역을 했습니다. 디모데도 빌레몬도 오네시모도 에바브로디도도 함께하며 힘겨운 시간과 가슴 벅찬 시간들을 함께했습니다.
그 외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바울과 함께 했기에 동역자라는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동역자는 함께 일을 감당하는 사람입니다. 동역은 함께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함께 무슨 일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함께 하면서 즐거움도 있고 힘듦도 있고 책임도 있습니다. 이런 일들을 같이 겪고 같이 책임을 진다는 의미입니다. 후원자는 돈을 쓸 줄 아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주머니를 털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를 위해서라면 아낌없이 자신의 불편함과 부족함을 감수해서라도 도와주는 사람이 후원자입니다. 바울을 도운 빌립보 사람들도 그런 후원자였습니다. 배성현 선교사님을 돕는 교회나 성도들도 자신의 주머니를 열어 돕는 후원자들입니다. 이들이 있기에 선교가 가능하고 각자 은사에 따라 맡겨진 일과 사역들을 펼쳐갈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의 나는 주머니를 열지 못합니다. 기본적인 생각은 내가 돈을 벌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이라는 생각 때문입니다. 믿음의 영역으로 열어야 하는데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돈이 쌓이는 것도 아닙니다. 결국 나갈 돈은 나갑니다. 그 쓰임의 귀함과 아쉬움을 남기고 말입니다. 중보자는 기도로 관심을 증폭시키는 사람입니다. 기도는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의사표현입니다. 관심이 없으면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할 수가 없습니다. 진심이 담겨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보이는 최고의 관심과 사랑이 중보기도인 것입니다. 이 부분도요. 전이 취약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매일 올라오는 기도 제목에 마음을 열고 중보자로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데 해야지. 중보의 개념에는 또 관심이 있습니다. 유튜브를 보면 항상 빠지지 않는 단어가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결국 자기 유튜브에서 관심을 놓지 말라는 적극적인 표현입니다. 구독, 좋아요. 돈 들지 않는 관심 표현입니다. 하지만 그 작은 표현이 유튜브의 입장에서는 큰 힘이 됩니다. 일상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의 수고로움이 보이면 관심을 갖고 한마디라도 건네는 일이 중보입니다. 내가 관심을 갖고 있다는 의사표시를 적극적으로 해야 힘이 납니다. 이런 관점에서 일상생활 속에서의 중보자의 삶의 영역은 넓고 많습니다. 중보자로서 적용의 범위와 훈련의 기회도 열려 있으니 올해는 신경을 좀 써보려 합니다. 새해의 기도. 지금의 나에게 애끈한 관계를 원하면서도 함께 일해주는 동역자와 주머니를 여는 후원자와 관심의 끈을 놓치지 않는 중보자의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는가? 물어보면 많이 아쉽고 많이 채우고 배워야 한다는 점을 인정합니다. 좋은 관계는 저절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가 후원하는 선교사님들과 끈끈한 관계가 형성되어 있는지도 돌아보게 됩니다. 선교 헌금 따로, 마음 따로는 아닌지 되돌아봅니다. 함께 일하고 있는 주청부와 남선교회, 그리고 우리 셀에서 삼겹의 관계를 잘 하고 있는지 돌아보고 배워가야겠습니다. 새해를 맞으며 올해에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원하시는 관계 속에서 삼겹줄의 힘을 배우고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누군가의 힘이 되어 주고 누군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여유가 있는 사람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복음을 위해 함께 삶을 살아가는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혼자가 아니라 함께 일하는 법을 배울 수 있도록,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복음이 있기를, 서로를 향한 수고와 애씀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옛날 첫 휴가 때 친구는 성공하려면 대인관계가 좋아야 해라고 말했습니다. 이제 나는 압니다. 신앙생활도 하나님 나라 사역도 결국은 관계 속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바울이 그랬듯이 나도 함께 일하는 법을 배워가고 싶습니다. 바울의 모습 속에, 선교사님의 모습 속에, 그리고 삼위의 하나님이 보여주신 삼겹의 삶을 배우는 2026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